바나나나 예 사주세요. 엄마도 차차. 자, 다 같이 걸어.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.
네, 아이들이 다 모였어요. 그래서 저희 정식으로 입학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재활병원 처음 학교 입학식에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교장 선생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거, 네, 우리 김윤재, 김지호, 박사랑 우리 세 명의 어린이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너무너무 예쁘고 멋지게 하고 온 모습을 보니까 <laughs> 우리 선생님들이 모두 와, 정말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시간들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우리 어머니들도 여태까지 우리 아이들 너무 예쁘게 잘 성장시켜 주시고 이제 학교 입학시키는 설레임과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실 텐데 이번 시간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과 많은 교류하시고 또 많은 정보도 이렇게 들으시면서 우리 아이들 입학을 함께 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병원, 우리 모두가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4월 달부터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시간을 들여서 준비했고 우리 아이들보다 그래서 참여하시는 선생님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저희의 마음과 열정을 담아서 우리 아이들이 8주간 했을 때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겠고 아이들이 정말 자신감 있고 신나게 입학을 학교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더 맛있고 다 맛있는데 어떻게?
이거 아니, 이거.
윤재는 여기서 좋아하는 과일이 뭐예요? 세트 가는 것도 꼼꼼하구나. 잘했어 우리 지호.
포도.
오구 잘했어요.
이거 빌려줘. 고마워.
잘 읽은 사람 손 들어주세요.
사랑이 먼저. 그 다음에 더 번쩍, 더 번쩍.
오, 멋있는. 저요 해야지.
그렇지. <gasps> 윤재도 시작.
초록불이 생기면 하는 거야. 자동차 오는지 안 오는지도 보고 손을 들고. 옳지. 아직 자동차가 다니는 시간이에요.
지호 어린이, 네, 우리 은재 어린이 반갑습니다. 우리 입학식 한 게 얼마 전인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을 <laughs> 하게 됐네요. 네, 그동안 재미있었어요?
네.
오, <laughs> 그래, 이제 학교 갈 준비 다 됐지요?
오, 당당해요. <laughs> 정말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우리 아이들인데 이렇게 또 잘 준비해서 학교로 보낼 수 있어서 저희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서울재활병원은 이제 수도권 공공어린이재활병원으로 앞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들 무엇이 있는지를 계속 발견해 가면서 계속 발전해 갈 수 있는, 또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고 평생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데 항상 함께하는 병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님들 마음도 너무 잘 알고 아이들이 이제 학교 가면서 겪어야 되는 과정을 이제 그 과정을 누구보다 더 잘 알기에 어머님들이 이렇게 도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이제 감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
우리 지호와 윤재와 사랑이가 학교 갔을 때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서울재활병원의 모든 선생님들이 편이 돼서 이렇게 지켜봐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초등학교는 8살 되면은 당연히 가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초등학교 보내는 게 생각 외로 이렇게 신경이 많이 쓰이는지 몰랐거든요. 근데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준비해 주셔갖고서는 참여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선생님들 많이 가르침에 부응해서 초등학교 열심히 잘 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준비 과정만 해도 총 6개월 이상 걸렸고요. 여러 치료팀과 또 의사 선생님, 또 어린이 공공재활팀 여러 부서에서 다 같이 모여서 아이들이 즐겁게 참여하고 또 참여하는 기간 동안 많이 더 씩씩해지고 의젓해지고 달라지는 모습에 굉장히 많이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내년도에 학교에 진짜로 입학을 해서 잘 적응하고 즐겁게 학생활 할 수 있도록 더 많이 응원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